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름 거룩하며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하길 기도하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주 이름 다 외치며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하길 기도하네. 찬양해 새 노래로 찬양해 새 노래로 찬양해 새 노래로 주님께. 주님의 나라 주님의 뜻이 하늘에 이뤄지듯이 모두 선포해 자비한 주 이름 이 땅에 이뤄지리라. 날마다 일용할 양식 은혜로 주소서. 예수 이름으로 우리 모두 기도하네. 시험에 들게 마시고 악에서 구원하소서. 예수 이름으로 우리 모두 기도하네. 찬양해 새 노래로 찬양해 새 노래로 찬양해 새 노래로 주님께. 주님의 나라 주님의 뜻이 하늘에 이뤄지듯이 모두 선포해 자비한 주 이름 이 땅에 이뤄지리라. 주님의 나라 주님의 뜻이 하늘에 이뤄지듯이 모두 선포해 자비한 주 이름 이 땅에 이뤄지리라. 주님의 나라 주님의 뜻이 하늘에 이뤄지듯이 모두 선포해 자비한 주 이름 이 땅에 이뤄지리라.
아멘. 샬롬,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승훈 전도사입니다. 자, 이제 주기도문의 마지막 문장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쯤에서 이 주기도문의 이야기가 어떤 상황에서 누구에게 전해진 이야기인지를 조금 더 상세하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병든 사람들을 고쳐준다라는 소문이 전국에 퍼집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전국 각지에 있는 병든 사람들 그리고 귀신 들린 사람들이 고침을 받고 싶어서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근데 그 거리가 정말 상상을 초월해요. 굉장히 오랜 노력을 기울여서 왔습니다. 근데 아픈 몸을 이끌고 모인 거잖아요. 당시에는 포장도 되어 있지 않은 그 도로를 걸어서 혹은 나귀를 타고 이동해온 사람들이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우리 발목만 삐어도 걷기 힘들잖아요. 그런데 정말 일상생활을 지속해낼 수 없을 정도로 고통에 처했던 그 사람들이 그렇게 모여들었다라는 것, 굉장한 열정을 가지고 왔겠죠. 그런데 그 사람들을 보시고 예수님께서는 등을 돌려서 산으로 올라가십니다. 여기서 갈리는 거죠. 아, 어떻게 왔는데 내가 올라갈 수 없다 라고 해서 산으로 올라가기를 포기한 사람들, 그리고 그럼에도 예수님께 인생을 걸어보고자 산을 따라 올라간 사람들, 이렇게 두 부류로 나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끝까지 쫓아보자 라고 결심한 사람들입니다. 힘들지만 그래도 예수님을 한번 따라보자 이렇게 생각한 거죠. 그런 사람들에게 이 말씀을 전해주고 계셨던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다 듣고 다시 산을 내려가서 일상으로 돌아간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곳에는 여러 문제들이 기다리고 있겠죠. 아파서 몸을 제대로 가누지도 못하고 일을 할 수도 없고, 그래서 돈을 벌지도 못하는 그런 일상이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때로는 정말 배가 고프기도 하고, 때로는 정말 삶을 포기하고 싶을 그런 순간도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때 이제 배운 대로 기도하겠죠. 주님, 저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소서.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했겠죠. 힘들고 어렵지만 그럼에도 가르쳐 주신 대로 이기적으로 살지 않고 주위를 돌아볼 수 있는 여유를 주시고 상대방을 이해하고 용서할 수 있는 너그러운 마음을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했을 겁니다. 그런데 진짜 살기가 너무너무 힘든 순간이 닥쳐오면은 마음이 흔들리기 마련이죠. 때로 너무나 배고픈 상황이 닥쳐오면은 이런 생각을 할지도 모릅니다. 아, 저 사람의 먹을 걸 좀 내가 어떻게 해볼까? 이런 유혹도 찾아올 수도 있겠죠. 아, 예수님을 따라 사는 것 그만할까? 예수님의 가르침 따라 사는 것 관둘까? 조금만 이기적으로 살아보면 어떨까? 이런 유혹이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인간의 기본적인 욕구들 있잖아요. 수면욕, 성욕, 식욕이라고 하는데, 그런 것 외에도 사람들은 안전하고자 하는, 그리고 평안하고자 하는 욕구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주거 공간에 대한 욕심도 이렇게 막 생기는 거겠죠. 그런 유혹이 때때로 찾아오면은 결심한 일을 끝까지 해나가는데 지장이 생겨버립니다. 저는 편안하고 싶은 욕구, 안전하고 싶은 욕구가 좀 강한 편이에요. 그게 어디서까지 발현이 되냐면은 달리기에서도 나타납니다. 달리기를 너무 싫어해요. 왜냐면 힘들잖아요.
저는 편안하고 싶어서 달리기 하는 걸 정말 싫어했습니다. 달릴 수밖에 없는 일이 있었는데 제가 학교 다닐 때 축구 대표였습니다. 근데 워낙 숨차고 힘든 걸 싫어하다 보니까 달리기를 해야 되는데 좀처럼 막 달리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꼭 움직여야 되는 순간이 아닐 때 그냥 슬렁슬렁 걸어 다녔습니다. 운동장을. 그러다 보니까 감독님께 매우 혼났던 적도 있었어요. 그래서 감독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다 뛰어다니는데 왜 혼자 걸어 다니냐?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뛰는 게 싫습니다. 그랬더니 뭐라 그러셨게요. 그래, 그러면은 이참에 벤치에 들어가서 푹 쉬어라 라고 해서 그날 아무것도 못하고 앉아있기만 했던 기억도 있습니다. 우린 항상 무엇인가를 계획합니다. 연초에 꼭 무엇인가 계획하기도 하죠. 지금 올해의 반이 거의 지났는데 여러분 혹시 여러분이 하셨던 그 결심 얼마나 잘 지켜나가고 계신가요? 저는 처참합니다. 결심을 이루어가는 것, 지속적으로 쭉 이루어가는 거 정말 어렵습니다. 왜냐면은 그런 거겠죠. 결과가 눈에 보이지 않잖아요? 언제 그게 이루어질지 모르겠고, 그러니까 막연하니까 이어갈 힘이 좀 붙이게 됩니다. 아직 한참 멀은 것 같고 꿈이 잘 이루어져 가고 있는 것 같지도 않고 그래서 포기하곤 합니다. 또는 이 정도면 됐다 라고 생각해버리고 그냥 도중에 하차해버릴 때도 있죠. 이렇게 다양한 현실과 유혹은 우리가 한 결심을 끝까지 이어나가지 못하도록 막아버립니다. 여러분 블랙핑크 아시나요? 블랙핑크의 멤버 중에 제니라는 멤버가 있습니다. 제니 씨는요, 블랙핑크 데뷔조에서 연습생으로 있었는데 연습생 기간이 자그마치 6년이었습니다. 우리가 초등학교를 다닌 만큼, 그리고 중학교, 고등학교를 다니는 만큼 그만큼의 시간을 오직 연습하는 데에만 사용했어요. 그렇게 연습하는 동안에 하루에 14시간씩 연습을 했다고 해요. 아, 대단하죠? 그렇게 노력하면서 살다 보니까 남들처럼 학창시절에 이렇게 우정을 쌓고 놀고 했던 그런 추억들, 그런 기억들이 하나도 없다고 합니다. 오로지 연습하는 데에만 모든 시간을 다 써서 그렇죠. 그렇게 힘들게 연습을 해나가는데 함께 연습하던 친구들이 평가에서 뒤처져 가지고 집으로 돌아가야 하는 그런 상황들도 같이 목격했다고 합니다. 그런 모습을 볼 때면 너무 불안했다고 해요. 나도 언제 집으로 돌아가게 될지 모른다, 이런 압박감이 막 들었겠죠. 그런 압박감을 이겨내면서 6년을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지금의 제니를 있게 했고 지금의 블랙핑크를 있게 한 것이겠죠. 주변의 다른 친구들처럼 학창시절의 추억도 쌓고 쉬고 싶고 포기하고 싶은 마음도 때때로 들고 너무 두렵고 무섭고 잘 해나가고 있는 것인지 의문이 생기고 그런 순간들이 굉장히 많았을 것입니다. 이 정도 하면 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 앞으로도 데뷔하려면 얼마나 남은지 모르겠어요. 과연 내가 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 시간이 얼마나 지긋지긋하고 힘들었을까요? 그 모든 것을 견뎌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시면서요, 우리가 그렇게 살아내기를 원하셨던 겁니다. 늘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기를, 욕심내지 않고 주어진 것에 감사하고 만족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위를 돌아보면서 살아가기를 원하셨습니다. 지금 나 하나도 바라보기 힘든 그런 상황인데도 이기적으로 살지 않고 그렇게 살아가기를 원하셨어요. 그런데 그냥 너네 혼자 알아서 그렇게 살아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죠. 우리가 함께 주기도문을 배우면서 확실하게 알 수 있었던 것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평안하기를 원하시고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이끌어 주신다, 채워주신다, 그리고 우리의 기도를 항상 들어주시는 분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배웠습니다. 즉, 내가 너희를 반드시 잘 되게 이끌어 줄 테니까, 너희의 기도를 언제나 들어줄 테니까 우리 함께 힘내서 그렇게 살아가 보자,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막상 주일에 이렇게 말씀을 듣잖아요. 그리고 이제 기도하고 결심하고 집으로 돌아가면은 사실 잘 까먹죠. 그래서 계속 마음속에서 기억해내면서 그것을 따르면서 살아가는 것 참 어렵습니다. 그리고 기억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다양한 상황들을 마주하면서 화가 나기도 하고 슬프기도 하고 막 너무 기쁘기도 하고 그러면은 사실 잘 안 되죠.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로서는 그렇게 잘 해내기가 참 어려운 순간이 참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못하도록 우리를 가로막는 유혹과 현실의 문제들로부터 우리를 건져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라고 하는 말씀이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여러분을 괴롭히는 유혹의 문제는 무엇인가요? 결심한 것을 끝까지 끝마치지 못하도록 여러분을 가로막는 문제는 무엇인가요? 무엇이 여러분을 중도에 포기하도록 이끌어가나요? 그 문제를 두고 기도해 보시는 겁니다. 하나님, 그 문제로부터 나를 건져주시옵소서. 그래서 내가 내가 해야 할 일을 끝까지 해낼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기를 포기하지 않고 잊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때로 잊어버리기도 하고 때로는 서툴기도 하고 잘 안 될 때도 있지만 그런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주님의 자녀 삼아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해 보세요. 그래서 실수하고 실패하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하지만 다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는 우리, 때로는 돌아서고 잊어버리더라도 다시 하나님 나라를 향해 살아가는 우리, 그 뜻을 이 땅에 펼쳐나가며 살아가는 우리, 그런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한 주간 이 주기도문의 내용들을 잘 되새기시고 기억하시면서 꼭 여러분의 고백으로 그렇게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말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